제1대 불타는 트롯맨이 무대 위 얼큰한 매력으로 다채로운 재미를 선사했다. 불타는 트롯맨 TOP7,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 은 지난 11일 오후 방송된 MBN 불타는 장미단 in 말레이시아에 출연해 숨겨둔 칠색 매력을 대방출했다. 이날 방송에는 버스킹을 앞두고 로컬 맛집 나들이에 나선 탑7 모습이 그려졌다. 먼저 충청도 삼형제 신성과 민수현, 박민수가 충청도식 유머와 사투리로 오디오를 빈틈없이 채우며 구수한 매력을 전했다. 17학번 영문학 전공에 빛나는 박민수는 거침없는 영어 회화로 의젓하게 형들을 맛집으로 이끌었다. 김중연, 공훈, 에녹 또한 폭풍 먹방에 돌입, 감칠맛 나는 맛 표현으로 흐뭇함을 전했다. 특히 에녹의 맛을 향한 진심과 숨길 수 없는 표정, 야무진 맛 표현이 보는 재미를 더해 눈길을 끌었다. 이후 탑7 마지막 버스킹을 향한 열혈 홍보의 현장으로 출격했다. 박민수는 특유의 당찬 에너지와 여유 넘치는 녹산로 시작부터 관객들을 끌어 모았고 신성 또한 흥 넘치는 추임새로 거리를 누볐다. 키링 보이즈 민수현, 김중연 또한 sweet한 면모로 글로벌 팬들을 한 명 한 명 집중 공략하며 길거리 팬들의 뜨거운 호응을 이끌었다. 손태진은 언어의 장벽에 부딪힌 탑7을 위해 인력거를 활용한 버스킹 홍보를 제안하는가 하면 주스 가게 벽면에 홍보 전단을 붙이는 등 대지니어스다운 존재감으로 활약했다. 특히 중국의 월량대표와 적심을 직접 가창하며 현지 팬들을 틈새 공략, 출구 없는 매력을 한껏 펼쳤다. 라마단 기간에도 불구하고 꽉 채운 관객석을 마주한 탑7인 강원도 아리랑으로 버스킹의 시작을 화려하게 장식했다. 손태진과 에녹은 로맨틱한 감성으로 말레이시아를 달달하게 물들였고 공훈은 간드러지는 음색과 다정한 제스처로 트로트의 감칠맛을 선사했다. 김중연은 특유의 넉살과 K해은산이 정성 멘트로 버스킹의 흥 부스터를 달았고 아이돌 못지않은 꽃미모와 수준급 댄스 실력으로 소녀 팬들의 취향을 제대로 정조준했다. 박민수와 신성, 민수현 또한 폭발적인 성량과 넘치는 끼, 완성도 높은 무대 매너로 마지막까지 관객과 깊게 호흡했다. 장미꽃 인기 투표에 임한 팬들은 박민수의 귀여운 외모와 에너제틱함, 손태진의 섹시한 카리스마, 에녹의 차분한 성격과 반전되는 파워를 각각의 매력으로 꼽기도 했다. 이후 탑7인 방송과 나이를 잊은 불타는 승부욕으로 수중전을 펼쳤고 이 가운데 신성과 에녹은 망가짐을 불사한 예능감으로 많은 이들을 폭소케 했다. 디너쇼 미방분에 이어 탑7인 불타는 조회수 코너로 3부를 진행하고 대표단을 위한 열정 가득한 무대를 선보였다. 손태진은 배삼의 무추를 통해 한층 깊어진 감성으로 울림을 전했고 에녹은 밤안기로 농염한 바이브와 섹시한 춤선을, 박민수는 남자의 인생을 통해 성숙한 감성과 함께 묵직한 내공을 선보이며 꽉 찬 즐거움을 전했다.